여러분, 혼자 사는 노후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로움이나 불안함이 커질 것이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혼자 사는 삶이 꼭 힘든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 사는 것이 가져다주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이유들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힌트를 제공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신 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혼자 사는 것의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자유로운 생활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약속, 직장 생활로 인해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노후에 혼자 살게 되면 자신의 일정을 스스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원할 때 잠을 자고, 원할 때 일어나며, 원하는 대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이 자유로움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해보거나 여행을 계획하는 등 자신만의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점에서 혼자 사는 것은 단순히 외롭고 힘든 일이 아닌 자신에게 주어진 선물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살게 되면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중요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내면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사람은 자주 외부의 소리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에 대해 스스로 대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혼자 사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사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외로움에 대한 걱정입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피하기 위한 여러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취미 활동이나 온라인 커뮤니티 참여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외로움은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 사는 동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자기 개발에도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동안 배우지 못한 것을 배우기 시작하거나 운동을 통해 건강을 챙기기도 하고 정신적으로도 한 단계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납니다. 혼자 사는 것은 내 삶을 위한 진정한 투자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자 사는 것이 실제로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걸까요? 다양한 연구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의 건강은 오히려 더 좋다고 밝혀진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살면서 규칙적인 운동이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혼자 사는 것이 반드시 나쁜 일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혼자 살게 되면 자신의 생활 패턴을 잘 맞출 수 있고 스스로 건강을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외로움을 덜 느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혼자 살게 되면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자기 관리 능력이 향상된다는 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가족과의 상호작용, 직장 생활, 여러 가지 의무들에 쫓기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지만 노후에 혼자 살게 되면 자신의 생활을 스스로 관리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일을 먼저 할지, 무엇을 먹을지, 언제 운동을 할지 모두 자신이 결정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불편하고 어색할 수도 있지만 점차 이런 일상적인 결정들이 자신에게 큰 자율성을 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식사 준비나 집안일을 스스로 해결하면서 독립적인 생활 능력이 향상됩니다. 이런 능력은 혼자 살면서 자연스럽게 길러지는 것이죠. 이 외에도 혼자 사는 것은 정서적 관리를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 때 그들의 기대나 요구에 따라 자신을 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혼자 살게 되면 그런 압박이 줄어들고 스스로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감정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려면 자기 자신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울하거나 불안한 감정을 느낄 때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기 존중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자칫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혼자 사는 시간을 활용하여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가치관을 확립해 나갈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체가 되어 나 자신을 존중하고 내 감정을 우선시하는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혼자 살게 되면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외로움은 반드시 부정적인 감정만은 아닙니다. 외로움을 잘 다루는 법을 배우면 혼자 사는 삶에서 더 많은 자유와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취미를 가지거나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외로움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책을 읽거나 정원을 가꾸거나 음악을 듣는 등의 활동을 통해 자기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나 친구와의 정기적인 연락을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과의 교류가 주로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인터넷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생겼습니다. 가까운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관계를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개발은 혼자 사는 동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또 다른 중요한 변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살게 되면 무기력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혼자 살면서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자기 개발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바빠서 하지 못했던 공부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하는 등의 활동을 통해 자신의 삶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있을 때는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삶의 목적을 더욱 분명히 하고 더욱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동안에는 자기 성장을 위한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사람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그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갑니다. 혼자 살면서도 여러 가지 도전적인 활동을 시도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은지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혼자 사는 삶이 결코 외롭고 힘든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발전의 기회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노후의 삶이 단순히 시간이 흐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새롭게 정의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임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혼자 사는 삶에서 또 하나 중요한 장점은 간섭받지 않는 자유입니다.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타인의 기대와 요구에 의해 내 삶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혼자 살면 타인의 간섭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갖게 됩니다. 이 자유는 작은 일상 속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할지, 언제 쉴지 모두 내가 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만큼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자유는 단순히 일상적인 선택을 넘어 자기 표현의 기회를 넓혀줍니다. 예를 들어 취미 활동을 한다거나 새로운 패션을 시도하거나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집을 꾸미는 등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가족이나 친구들의 의견을 고려해야 했던 일들도 이제는 나만의 방식으로 즐기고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자유는 내 삶에 대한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와 동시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책임감입니다. 혼자 살게 되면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도 온전히 나에게 있습니다. 이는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반대로 이 책임감이 자기 성장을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의견에 의존하지 않고 내가 내린 결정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지게 되면 점차 더욱 성숙하고 독립적인 사람이 되어가게 됩니다. 혼자 사는 삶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사회적 연결망 유지입니다. 혼자 있다는 이유로 사회적 관계를 끊어버리거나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의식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관계들은 더 이상 의무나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고 나를 진심으로 이해해주는 사람들과의 진정한 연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친구들과 자주 연락을 주고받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지역사회에서 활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들은 외로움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내가 혼자 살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적 고립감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사는 동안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나를 계속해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바쁜 일상에 치여서 꿈꾸던 목표들을 미뤄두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 목표들을 하나씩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하고 싶었던 독서를 시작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워보는 등의 활동들이 여유롭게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자기개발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바로 행복과 만족감입니다. 혼자 살면서 자신의 내면과 더 가까워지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삶에 대한 깊은 이해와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살 때 더욱 중요해지는 것은 정신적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외부 환경이라도 내가 내면에서 불안하고 불만족스러우면 아무리 많은 물질적인 것들이 있어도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혼자 살게 되면 정신적인 안정을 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글쓰기와 같은 방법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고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동안에는 이러한 정신적 관리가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외로움이나 불안감을 느끼기 쉬운 상황에서 자신만의 힐링 방법을 찾고 그 방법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명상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하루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시작하면 그날 하루의 감정이 더 긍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연성을 기르는 것도 혼자 사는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사람들이 늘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에 맞춰 살아가려고 하지만 혼자 살면서 자신만의 생활 방식을 찾게 되면 더 유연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전보다 더 빠르게 적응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혼자 사는 삶은 결코 외롭거나 힘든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혼자 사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으로 더 많은 가능성과 자유를 열어주는 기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자기 자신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혼자 사는 삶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외로움이나 불안감을 느낄 때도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과 성장의 기회를 함께 찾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혼자 살면서 겪는 많은 경험들은 결국 자기 발견의 과정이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 깊이 있고 진정성 있는 연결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동안 스스로의 감정을 다루고 더 나은 자기관리 능력을 키우며 사회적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 존중감과 자기 개발을 이룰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더욱 성숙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사는 동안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자유를 얻습니다. 그 자유는 단순한 선택의 자유를 넘어 내 삶에 대한 책임을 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또 그 과정에서 자기 성장과 정서적 안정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꼭 외롭고 힘든 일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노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 생깁니다. 외로움을 관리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법을 배우는 과정은 결국 삶의 질을 높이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제 혼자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이러한 가치들을 통해 자신만의 특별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점도 있겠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얻는 자아의 성장과 자유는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행복하고 건강하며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